오늘은 이거 뜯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피자가 더 잘 보여야 되는데. 오, 잘 잡힌다. 이거는 그거예요. 블랙 슈림프 도미노 피자에 블랙 슈림프, 블랙 타이거 슈림프 피자입니다. 저 진짜 피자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요. 손을 좀 닦고 여기다 피클 두고요. 진짜 요즘에 먹방 보는데 갈릭 소스는 찍어 먹는데 핫소스는 잘 안 찍어 먹어요. 그리고 콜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얼음을 좀 준비했어요. 콜라를 먼저 따르자고요. 이야, 탄산이 막 톡톡 튀는 소리가 들린다. 제로님 어서오세요. 블랙 타이거 슈림프 라지 사이즈예요. 근데 이게 왜 한 판이 아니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여기 코로나 때문에 친구가 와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두 조각을 줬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도미노 피자를 저 좋아하거든요? 왜 좋아하냐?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. 맛있어. 맛있어요. 친구도 같이 와서 먹방하세요. <laughs> 근데 친구는 약간 자신을 노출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따로 먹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저만 먹을 수도 없으니까. 여러분 아시죠? 마음 따뜻한 줄리. 진짜 맛있어요. 광고 아니에요. 피자가 좀 더 보였으면 좋겠어. 갈릭 디핑도 같이 먹을게요. 갈릭 디핑 빠질 수 없지. 그 어떤 피자에든. 여러분은 저녁 드셨어요?
맛있다. 매력 있는데? 매력 있는데? 무슨 맛인지 평가해주면 안 될까요? 근데 저는 이게 뭔 맛인지 약간 매운 거는 아니고 달달한데 치즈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버섯이랑 새우랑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 보면, 그리고 새우랑 그리고 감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약간 조합이 맛있어요. 그러니까 막 화려하게 넣진 않아도 좀 담백하게 맛있다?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막 파슬리도 넣고 이래가지고 약간 감칠맛이 좀 나요. 줄리님 입맛이 맞나요? 맞아요. 피자 근데 맛있기 어려운데, 아 맞다. 제가 그나마 최근에 피자헛을 먹었나? 근데 그렇게 맛있진 않았거든요? 근데 이건 맛있다. 확실히 도미노피자 맛있어. 매력 있어. 약간 남녀노소가 좋아할 맛. 호불호가 갈린다는 맛이라고 했다고요? 제 느낌에는 안 갈릴 것 같아요. 진짜 단짠 같은 느낌도 있고 안 갈릴 것 같은데? 약간? 피최 몇? 피최사. 이렇게 말하면 되나요? 피최사. 좀 주시면 안 돼요? 제가 이 화면으로 꾸겨 넣을 테니까 받아주세요. 저도 먹방 볼 때 그렇게 생각 많이 했어요. 치킨 많이 시켜 드시는데 가끔 피자도 먹어봐야 돼요. 전 진짜 마음에 드는데? 저는 딱히 좋아하는 피자 없거든요? 근데 약간 마음에 들었어.
근데 요즘에 피자 가게가 불황이래요. 1인 가구들이 피자를 안 시켜 먹는데요. 너무 양이 많아서. 그래서 제가 오늘 봤던 기사 중에 이번 여름에 잘 팔린 과일 1위가 수박이 아니라 복숭아라는 거예요. 수박은 너무 1인 가구들한테 크니까 복숭아를 사 먹는 거지. 근데 저도 이번 여름에 수박 별로 못 먹었어요. 진지해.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좀 방치해둔 것 같나요? 스트리밍도 안 하고? 이거 안 드시는 분들 있죠? 그러지 말아요. 피자 가게에서 미워해. 이거 찍어 먹으면 돼요. 근데 갈릭 소스 맛있다. 매력 있는데? 피자와 함께. 맛있어. 저는 핫소스 안 먹고 갈릭 먹을 거예요. 갈릭 디핑.
근데 진짜 맛있어. 왜 졸리는 다 드실 수 있어요? 근데 그건 아니고. 제가 배고프면은 진짜 많이 먹겠는데, 너무 9시까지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간식을 조금 먹었어요. 입술 색깔이 하얀데 이거 피자 먹느라고 그런 건데 어쩔 수 없어요. 형님은 나중에 피자 드실 때 그 거울 중간중간 보면서 이 립밤 바르세요. 그러면. 말도 안 되는 얘기지. <laughs> 홍님 다시 생각해보니까 말도 안 되죠. 홍님 나중에 피자 드실 때 중간에 거울 보고 아 잠깐만 나 아파 보이니까 립발 그럴 것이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어. 그럼 중간에 좀 바를게요. 저도 약간 신경은 쓰이긴 하는데 약간 바를게요. 물론 개인이 피자 먹는 거랑 다르겠죠. 저는 보이니까 그런 것. 진짜 저 두 개만 먹으려 했거든요. 너무 맛있어서 세 개째예요.
진짜 배불러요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이걸 좀 정리하고 토크를 좀 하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유튜브 보면서 궁금했던 사항 그리고 하고 싶었던 이야기 있으면은 이 시간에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말을 많이 하실 텐데 목 관리 어떻게 하세요? 근데 저 목 관리는